노트 공부법 저자 김정환입니다. 오늘은 구리 스피드 입시 학원에서 영어로 근무를 하시고 운영하시는 안성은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안성은 원장님은 한국사교육연구협의회에서 전문위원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그런 와중 속에서도 저희 파란펜 암기노트 공부법에서 추천을 해주셨는데 너무나 감사할 따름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책을 추천을 해주셨는데 어떤 이유로 이렇게 추천해 주게 되었습니까?
파란색 암기노트 공부법은 쓰면서 하는 암기 공부법이라 효율적이고 또 오감을 통한 공부 방법이기 때문에 영어 발음 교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네, 정말 우리 안성은 원장님이 추천해 주신 만큼 학생 여러분들과 학부모들은 충분히 신뢰를 믿고 따라와 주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우리 안성은 원장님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화이팅!
파이팅!